어떻게 하냐면요. 이 소계가 x제곱 마이너스 1이죠. 그럼 얘를 그려봐. 마이너스 1하고 1. 그럼 이쪽은 다 플러스, 이쪽도 다 플러스죠. 여기는 마이너스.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구간은 다 플러스니까 식이 이렇게 나와요. X 플러스 1이 나와. 여기도 다 플러스니까 x 플러스 1이 나와. 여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달고 있어야 되니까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식이 이 구간, 이 구간, 이 구간 이렇게 달라져. 그래서 그림을 굳이 그린다면 이런 그림을 안 그려도 돼, 사실. 더 귀찮아. 그러지 마. 자, 여기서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가 요 영역에 있단 말이야. 요 영역이 마이너스 2 영역이죠. 마이너스 2는 여기 어딘가 있어. 그럼 마이너스 1을 그냥 넣으면 극한값이 나오지. 마이너스 1. 얘는 마이너스 1의 극한을 물어보는데 마이너스 1을 보니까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쪽 저쪽이 다 있죠. 그래서 0하고 0. 마이너스 1 넣으면 둘 다 여기서 똑같네. 자, 0일 때는 0은 이 사이에 있으니까 이 구간에 있으니까 0을 넣으면 그냥 1. 자, 여기 1이 있죠. 1. 1은 1을 이쪽에다 놓고 이쪽에 넣으면 좌극한은 마이너스 2, 우극한은 2. 어때요? 다르죠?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네요.